진전이가 안 왔네. 생겼구나.
기감이!
병준이 형 나왔네.
네네.
다 나왔네요, F킬러. 뭐야.
나가면 안 돼!
어머. 잘 죽였다.
나가서 하지 마! 나가려면 같이 나가야 돼.
맞아, 말하고 같이 나가, 말하고.
여기.
말해, 말! 잡아도 되는데 패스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3대1, 3대1, 3대1!
길막. 3대1이야. 마무리해야지. 아이고. 괜찮아, 아직 괜찮아. 뭐야. 자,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오.
와, 씨, 세다.
됐다, 됐다, 됐다!
안돼. 가운데 있잖아, 가운데 있잖아. 안돼, 가운데. 상대 형이 해줘야지, 가운데를. 아직 버려, 버려, 버려. 가. 자, 안 돼! 마무리 잘해.
오, 어디까지 와? 오.
뺏기면 안 돼. 한 명 서브 가져. 그렇지. 아, 오케이, 침착하게. 가자. 여기.
이게 2분 되네.
아우, 더.
뭐야.
나이스 컷.
아이고.
오, 45.
가자.
정비.
뒤에 돌아간다. 원길이 형 뒤에.
오. 단톡방 대화 좀 했나봐.
상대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laughs>
아, 진짜 힘들겠다. 여기 교체 없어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일기 형이 해줘야 돼.
재승이 볼을 잡기가 힘들어. 그렇지 않아?
재승이요? 맞아요. 빨라요, 볼이.
빠르고 조금 뭐라 축구식으로.
<laughs> 기본.
어디서 놀 필요 없잖아.
됐다, 됐다, 됐다. 창래.
와, 상당히
좋아, 돌아왔어.
10cm.
기억을 되찾았어.
와.
와, 해야지. 아니, 거기서 바로 해야지. 아씨, 왜 저거?
아이고, 아이고. 와, 오.
아니야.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이거는 가려서 전혀 안 보인다.
네, 안 들어간 것 같아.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갑자기 골 신경 쓰이네.
여기 맞아야 돼. 원길이 형 여기에요. 창녕 나가면 안 돼. 창녕 나가면 안 돼. 왜 줄이 나가? 들어와, 들어와. 너무 높아. 창녕 뒤에 재승이 형 있는데 나가면 안 돼. 와야 돼. 가도 가도 돼, 가도 돼. 같이 가, 같이 가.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가운데 주면 안 돼. 가운데 찌르면 안 돼. 나이스. 창래야 마무리.
됐다. 와.
다리 걸렸어. 오케이. 조여봐. 다리 걸었어, 다리 걸었어.
오. 제발 상호 형 제발.
힘 빼고 차야 돼. 힘 빼고 차야 돼. 힘 빼고 차야 돼. 들어오자, 들어오자. 나이스, 압박 좋았어. 압박 좋았어. 저기도 힘들어, 저기도 힘들어.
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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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쳤어.
마무리!
와, 재승이야.
길어, 길어. 뒤에, 뒤에! 가줘, 가줘, 한 명 가줘.
방금 다 일로 갔어.
그니까요, 그니까.
위험이 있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 동네 축구에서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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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누가 기록을
내 형 있는 팀이 약간 잘하는.
내가 나올 때?
아니 그러니까 형이 있는 팀이.
와, 들어왔어. 골, 골, 골. 골. 골, 골.
골이에요?
아, 예.
아니 인철이. 인철이 형 거네. 괜히 집중하네. 뒤에 있잖아, 뒤에.
됐다. 와.
아, 나이스 인철. 자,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화이팅! 같이 가줘야지, 붙어줘야지. 없잖아, 못 봤잖아. 나이스! 둘이 거기 있으면 안 돼.
호기롭게 같지만 원 바람이.
<clears throat> 자, 한 명 같이 가줘, 한 명. 형 반대쪽 말고, 반대쪽 말고. 공개를 골키퍼까지 천천히 가야 돼.
됐다. 오.
내 거. 마무리! 와! 기억이 돌아왔어, 창세요. 그렇게 어디 갔지? 지금 저기 전 안중에도 없는데.
나이스 컷.
오.
바꿔달라면 바꿔주는데 너무 집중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서
아, 좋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되게 재밌어 보여요 지금. <laughs>
아빠 가자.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많이 안 썼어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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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창렬 오랜만에 3주 만에 나온 것 같아. 됐다.
오, 됐다.
저 됐다.
어.
가운데 안 돼, 가운데 안 돼.
헤이!
헤이! 마무리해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렇게 보다.
아.
저요.
아, 진짜 힘들겠네. 됐다. 아.
나이스.
아, 코너. 됐다. 어. 아, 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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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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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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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지. 계속 붙어. 아, 바로
아이고.
한명 또.
카베. 카베.
와. 와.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코너 아니에요. 코너 아니에요.
저기 용아. 용아, 주현이가 똑바로 오래.
아, 급했다, 급했어.
오, 위험하다. 오. 됐다, 열렸다. 슛이다.
마무리. 미안, 미안. 좋아, 좋아, 좋아.
힘들어.
마무리, 마무리.
와! 와, 잘 돌았는데. <clears throat> 뛴다, 뛴다. 와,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오.
나이스!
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공수, 공수, 공수. 와우.
우와. 또 왔어, 또 왔어. 와. 와. 예, 골, 골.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무너지네, F킬러.
창렬 들어갈래?
가자, 가자, 2대1.
집중.
됐어.
우와.
와,
아.
오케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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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한 골 해봐. 해봐. 그렇지.
오. 위험하다. 1분, 1분, 1분. 오.
야, 바로, 바로, 바로.
됐다. 아.
잘한다.
오.
그래.
내려.
현우. 야, 주현이, 주현이, 주현이.
됐다. 아. 이거.
이거.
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영일이 출발, 영일이 출발.
끝까지, 끝까지.
아. 나가면 끝, 나가면 끝.
오케이.